몇 시인지 보여주세요.
휴게시간.
비행기.
여보, 우리 제주도 왔어.
제주 너무 좋아.
무슨 제주 부릴까?
어?
무슨 제주, 무슨 제주 부릴까?
앞구르기. <laughs> 돌 하루방이다.
와.
코 만지면 아들 낳는 거 아니야?
코 만지고 올게. 우리 딸인가 봐.
<laughs> 아니, 내가 만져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해볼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백팔 번입니다. 팔십 명?
지금 몇 번 불었죠?
그리하여 아침은 제주 보말 칼국수. 보말이 뭐죠?
고디.
고디?
다 그런 거디.
고디.
어, 맛있겠다. 먹어볼게.
응. 음.
우와. 뭐해?
초코 사실 영상임. 어때? 포토존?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됩니다.
음.
밥 먹자. 밥 먹어야지. 우와. 제주 어디죠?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애인 아니 제주 애인 카페.
어, 완전 좋아.
진짜 동화 속에 나오는 카페 같은데?
음, 손 조심하고. 어우, 잘한다. 컷! 우와.
귀여워.
맛있겠다.
어떻게 찍어야 되나? 이렇게?
음, 이쁘네.
귀여워. 우와.
여기는 우리가 이박 삼 일 동안 묵을 숙소입니다.
야외 정원으로 가는 길.
어, 푸르, 푸르, 좋네요.
우와.
어, 풀도 있다.
외국 같은 느낌.
풀인데, 수영할까?
어머.
어, 여기 수영장 있네. 사, 수영하고 있다.
우와, 여보야. 뭐야, 너무 좋잖아.
음.
뛰어! 아니. <laughs> 소노캄. 좋은데? 수심 영 점 육.
어머지!
<laughs>
사람 너무 많다.
응. 흑돼지 먹을까?
좋아요. 와, 맛있겠다.
흑돼지.
피부 털어야겠네.
맛있니?
좀 해란 거.
음. 음.
까나?
드셔보세요.
김치말이.
어때?
음. 먹어봐. 네, 맞아요, 맞아요. 자, 이거랑 같이 먹자. 하나 먹어.
음. 음. 오, 날 좋은데?
날씨가 도와주네.
근데 주차장 뷰다. <laughs>
그래도 아, 너무 이쁘다, 풍경이.
음. 귤 달자. 한 개 더 있음.
한 개 더?
<laughs> 이거 귤 사놓으니까 좋은 것 같아. 맞지?
이뻐?
<gasps> 바람 부네. <laughs> 어, 귤이 너무 예쁘다.
이쁘냐고.
음, 예뻐. 귤.
줄 떼버려야겠다.
안 돼. 외국 같아, 여기가 정말. 비는 안 오는데 바람이 정말 굉장하구나. 오늘은 어디 가자?
우도에 갑니다.
우도?
우도.
우도는 안 가봤는데.
우도?
이
우도가 너무 있어.
우도 땅콩 아이스크림.
맛있어.
가볼까요? 어우, 바람. 배가 뜰까요?
경치부 장관 오른쪽.
아이가.
경치부 장관님이시다.
다 가린다. 날씨 대박. 아니, 잠수함을 타야 된다니.
잠수. 그럼 내가 헤엄쳐 갈까?
잠수.
이, 나, 이 남자끼리 왔으면 그냥 수영해서 가면 되는 거 맞죠?
아니, 어떡해. 안녕. 다음에 올게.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돌아가야겠네.
우도를 못 가고 왔는데 나름 괜찮을지도?
오히려 좋을지도? 대동여지도?
네? 뭔가 예쁜데요?
응.
설레는데?
와, 뭔데?
잘 꾸며놨어, 엄청.
어.
그치?
어, 하나 올라가볼까, 뭔데, 이거?
무슨 유적지 같이 해놨어. 경주 같아.
무슨 고분 같다, 고분.
맞지? <laughs> 뭐 고분 같아.
그래. 어, 설마.
에?
내가 그런 거 있지? 어?
뭐야, 길이 없네? 잘못 올라온 거 아니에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아니야, 잘못 온 거 같은데? 그냥 내려와. 우와!
와.
길을 못 찾는 호떡. 돌아가는 호떡. 니모, 니모. 니모랑 도리. 그리고 상어인데?
우와, 상어다.
우와, 오, 귀엽다.
우와.
생긴 거.
어.
오. 어때?
어, 너무 징그럽다.
징그럽, 징그럽다고? <laughs> 하루방이 안에 있어. 여보야.
어디?
야, 진짜 크다. 저거 봐, 저거 봐.
우와, 맞네. 저, 복어잖아.
응. 오.
먹으면 죽겠네.
<laughs> 얘 왜 이렇게 가만히 있어?
몸이 무거워서
오.
움직이기 힘든가?
음.
우와, 얘 진짜 징그럽다.
<laughs> 우와, 신기하다.
뭐해?
여보, 일로 와봐.
근데 이거
읽어보세요.
징그럽다는 것은 편견.
징그럽다는 것은 편견. <laughs>
어쩔 수 없어. 징그러웠어.
음,
와, 우리가.
맛있다. 아, 배고팠는데 다행이다.
와, 저 밖에 뭐야?
사람들 엄청 많아졌어.
그러니까.
오, 두 마리 다 온다. 음. 우와. 어때? 상어와 함께하는.
무서웠어.
무서웠어?
나 무서웠어. 동영상이야?
잡아먹힌디. 우와. <laughs> 어떡해. 말 좀 듣자. 유후.
응, 많이 먹어. 흑돼지 언제 먹어보고?
먹어봐요. 어때?
음.
흑돼지는 다르나?
음. 좀 다른 것 같아요. 조금 다른 것 같은데? 맛있다.
여기는 서귀피안 베이커리네요. 아, 배부르다.
배불러.
어때?
우와.
우와, 뭐야?
와.
뷰가. 바다 뷰가 완전 <gasps> 대박인데? 좋지?
아.
우와, 이거 보세요.
완전, 와, 쩐다.
오.
이게 진짜 view 맛집이네.
와, 맞네. 우와, 바다 봐.
와, 근데 벌써 배부르다. 맛있네.
뭐죠, 이거?
빵. 띠띠빵빵.
음. 뷰가 정말 죽이는군요.
그 약간 남자들이 약간 대부분 약간 선호하는 그런 유형인 것 같아. 그런가? 자기가 그러니까 그 게임 좋아하거나 스포츠 잘하는 여성 보면 남 다들 우와 하잖아요. 음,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나도 유미가 어, 그치.
내, 내가 좋아하는 거를 같이 어, 왜?
우리가 좋아하는 활동을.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두드리면 찾아낼 것이요.
그래야면 찾아낼 것이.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지금 카페 왔어요. 카페. 호텔에 있는 카페 왔는데.
왔다, 왔다.
왔다시 왔다시.
이 근처에 다 몰려있는 것 같아.
그러게.
박물관 그것도 있던데, 아까?
박물관이 살아있다.
응, 살아있다. 들어갑니다.
입장.
<laughs> 뭐해? 인형이 되었어? 곰탱. 뭐해?
생각하고.
생각하는 곰탱이. 근데 좀 무섭게 생겼다. 곰이. 마티를 찾으라는데? 얘, 얘야, 이거?
축복이, 축복이다.
맞지? 숨어있네?
너 마티 마티.
어?
마티 마티.
귀여워. 오, 연주한다.
타이타닉호의 침몰.
우와, 연주해.
마티.
채플린 누구야? 찰리 채플린 누구야?
찰리 채플린? 그 유명한 코미디 배우일걸? 뭐 슬랩스틱하고 이런 거.
음,
아, 그니까 지금 보니까 이, 이때 시대를 곰탱이들이 재현하는 거네.
음, 어, 맞네.
맞지? 얘가 찰리 채플린이고.
음. 곰, 곰탱 채플린?
저 밑에 보자. 우와.
이삭 줍는 곰탱이.
맞네. 이삭 줍는 곰탱이들. 어? <laughs> 최후의 만찬.
와,
<clears throat> 예수님.
맞네.
잘 표현했다, 맞지?
잘 만들었네.
어.
와, 이거 찍어야겠다. 존나 커. 여보다 까봐.
안녕. 안녕. 뽀뽀할까? 사랑에 빠진다. 랄랄랄. 랄라랄. 너무 예쁘지 않나? 우와.
와, 뭔데 저 문어 문어 다리 뭔데?
우와, 문어 통통한 거.
와,
우와, 대박이다.
여기가 훨씬 더 맛있어 보인다.
맞지? 더 많은 것 같아, 먹을 게. 시. 어제는 흑돼지 먹었으니까. 닭꼬치?
아, 너무 맛있다. 꼬치가 최고야. 꼬치? 그렇지?
양갱이랑 뭐 사과야.
제주야, 안녕.
안녕.